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모빌리티의 향상에 신경을 쓰시나요? 모빌리티 운동은 본 운동을 수행하기 전에 근육과 관절을 준비하고 활동 범위를 개선시키는 운동이에요. 저는 전형적인 보디빌딩 선수들에 둘러싸여서 운동하던 터라 웨이트 운동에만 항상 초점이 맞춰져 있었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운동할 때 자꾸 여기저기 아프기도 하고 제가 몸이 틀어져 있었어서 그 상태로 운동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몸이 점점 굳어가는 느낌을 받았어요. 저랑 비슷하신 분들 꽤 많더라고요. 마치 고장난 스마트폰을 고치지 않고 계속 써서 느려지고 버벅거리는 느낌이랄까? 저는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거든요. 만약 굵고 짧게 살더라도 건강해야 재밌게 살 수 있는 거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몸매도 좋아 보이고 싶지만 내 몸의 기능을 잃으면서 하고 싶진 않았어요. 그래서 기능을 살려주면서 웨이트 운동의 효과를 극대화하고 부상의 위험을 줄여주는 모빌리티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 근력 운동을 수행하기 전에 충분한 모빌리티 운동을 하지 않으면 근육과 관절의 유연성과 움직임 범위가 제한될 수 있어요. 스쿼트 운동을 할 때 충분한 하체 모빌리티가 없다면 자세가 제대로 나오지 않아서 뭐 골반이 틀어진다거나 발목의 가동 범위가 적어서 또는 고관절의 내회전, 외회전에 문제가 있다거나 한다면 어떻게든 스쿼트 자세는 만들겠지만 어떻게든 무게는 들겠지만 그게 제대로 무게를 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보상 패턴으로 다른 데가 여기저기 아플 수 있어요. 운동했는데 허리가 아프다거나 무릎이 아프다거나 발목이 아프다거나 어쨌든 이런 현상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밸런스를 맞추고 가동 범위를 늘려주는 이런 모빌리티 운동을 여러분들도 꼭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운동을 하시면 훨씬 운동이 잘 되실 겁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